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여아가 너무 특이하지 않은가요? 앨버트로스라는 아가인데요. 여아가가 이렇게 보시면은 손끝이, 여기 손끝이라고 해야 되나요? 잎끝이, 잎장 끝이 이렇게 안으로 살짝 안을 보고 있죠. 꺾여 있어요. 요 아가의 특징인데요. 요 아가는 요렇게 잎끝을 요렇게 살짝 안으로 구부리고 있는데 너무 특이하고 이뻐요. 근데 요즘 창들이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이제는 창을 사야 될 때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이상으로 더 떨어지지는 않잖아요. 근데 요렇게 귀한 아가가 세상에 제 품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너무 특이하고 이쁜데 이 아가가 굉장히 귀한 아가라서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아가를 데리고 왔는데 한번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일단 여기 화분을 깔망은 이렇게 큼직하게 깔았고요. 너무 큰가요? 근데 저는 이렇게 깔망을 딱 맞게 까는 거를 좋아해요. 요 딱 물구멍만 가리면은 왠지 불안해서 이렇게 큼직하게 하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이탈리아 볼로 배수층을 주고요. 저는 조금 유아가는 조금 마디게 키워야 이쁘잖아요. 근데 창들은 워낙에 성장 속도도 빠른 아가들이라 제가 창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편이었어요. 근데 왜 안 좋아하냐 하면은 요 아가들은 위로 자라는 게 아니고 옆으로만 자라잖아요. 그래서 옆으로만 자라니까 아가들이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창을 좋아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멋진 아가를 보면은 또 키워볼까 싶잖아요. 그래서 또 가격대가 사악한 조아가를 또 떡하니 데리고 와가지고 혼자서 좋아서 <laughs> 또 이렇게 싱글벙글 하고 있어요. 그럼 이렇게 흙을 조금 일단 넣어주고요. 저는 창을 마디게 키우는 거를 좋아해서 그렇게 흙을 많이 주지는 않을 거예요. 어떤 분들은 빨리 키우고 싶다고 이렇게 흙을 거의 상토를 60%, 70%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걸로 보이는데, 그거는 예전에 진짜 창값이 비쌌을 때고 요즘은 창값이 워낙에 싸니까 요렇게 이쁜 아가 그냥 혼자서 모조 혼자서 이쁘게 있어도 이쁘고 또 군생을 자구를 만들어서 군생으로 가도 이쁠 것 같은데 화분도 딱 맞는 걸로 줄 거예요. 그럼 여가를 흙을 털어 볼게요. 세상에나 이 잎장 끝이 너무 특이하고 이쁜데 이 아가 엘버트로스라고 가격이 굉장히 사악한 아가예요. 가격이 사악한데 진짜 예전에 비하면은 가격이 진짜 싸졌어요. <laughs> 그러면은 또 이제 또, 요즘 같은 시기에는 이렇게 가격이 창이 가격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러면은 또 싸니까 또 한번 키워볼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다른 나 저기 뭐야, 아유 그게 뭐가 비싸요, 뭐가 싸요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요게 지금 16만 원인데 16만 원 엄청 싼 거예요. 요런 아가들이 만약에 군생으로 5두 6두 있잖아요. 그러면은 몇 천만 원씩 하던 아가들이에요. 그러는데 16만 원 그러면은 완전히 와, 이제 초보분들이 들으면은 16만 원이 싸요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요 아가의 원래 몸값이 있어요. 근데 16만 원이면 엄청나게 싼 건데 여러분들도 한번 요런 아가들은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검색을 해 보셔도 괜찮은데 엄청나게 싼 거거든요. 그래서 또 넙죽 집어 갖고 왔는데 아이고 와서 봐도 너무 이쁜 거예요. 근데 요 아가가 왜 아 그러면은 조금 더 키우지 분갈이를 뭐하러 하세요? 날도 더운데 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요 아가는 이 흙은 흙이 거의 상토 100%잖아요. 상토 100%라서 여기서는 여름을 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농장에서는 어떻게 잘 키우는데 저는 이 창들이 이 흙에서 잘 가더라고요. 근데 또 뭐 번식도 잘하고 뭐 그런 아가들은 뭐 풀분에서도 잘 가는데 만약에 이게 흙이 밭흙이었으면은 분갈이를 안 해줬을 거예요. 밭흙이었으면은 안 해줬는데 이런 피트모스, 이 피트모스라고 해야 되나요? 저는 이 시커먼 이 흙이 너무 싫거든요. 근데 이렇게 귀한 아가가 이 흙에 있는 게 싫어요. 그래서 분갈이를 날 더운데도 불구하고 분갈이를 해주는 건데 이 흙에 있다가 죽이면은 너무 안 됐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이고 분갈이 안 해줘서 죽었어요 하면은 진짜 와 진짜 울고 싶어질 것 같아서 요 아가는 흙을 바꿔 놓으면은 그래도 이 죽을 걱정을 안 해도 되잖아요. 근데 뿌리 내리느라고 요 아가가 조금 힘들어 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분갈이를 해 놓는 게 안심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 아가를 지금 이렇게 세상에 뿌리 좀 보세요. 뿌리 진짜 튼실하죠. 여기 가운데 요렇게 지금 뿌리를 보시면은 이게 지금 시커매서 잘 안 보이는데 여기가 뿌리가 세상에 인삼뿌리예요. 인삼뿌리. 이렇게 튼실하게 잘 자랐어요. 그런데 요런 아가를 잘 흙을 잘 털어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 놓으면은 죽일 걱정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요 아가가 안심이 돼요. 그렇지 않고 이 흙에 있으면은 아유 잎장도 모르고 또 창들이 이렇게 흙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자라는 속도가 쑥쑥 잘 자라요. 쑥쑥 잘 자라는데 그냥 갈 때는 훅 가버려요. 그래서 요런 아가들은 요렇게 딱 분갈이를 해 놓으면은 딱 안심이 돼요. 그럼 요 이쁜 화분에다가 떡하니 한번 심어 볼게요. 아이고 화분 딱 맞는데 골랐네요.
지금 이렇게 아가를 잘 넣어 놨는데요. 지금 이렇게 딱 올려서 심잖아요. 그러면은 요 화분에 딱 맞아요. 근데 보통은 창이 환엽이 많잖아요. 그래서 환엽이 많아서 동그라미 화분을 골라야지 여기 가운데 딱 이쁘게 가는데, 요 아가는 옆으로 넓적하잖아요. 입장이 옆으로 넓적해서 이렇게 와이드한 화분에 이렇게 딱 맞아요. 너무 이쁘죠. <laughs> 진짜 너무 이뻐서 이제는 요 창도 가격이 지금 바닥이잖아요. 바닥이라 이제는 요 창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창을 사셔도 될 것 같은 시기예요. 근데 뭐 창을 워낙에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계속 뭐 창값이 떨어지니까 너무 좋아서 막 그래도 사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는 국민이 군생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국민이 군생이 엄청나게 나오면은 이제 다시 또 요 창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싶은데, 요즘은 싸니까는 요즘은 창 아가들이 너무 싸니까 막 엄청 유혹을 느끼거든요, 제가. 아, 저거를 살까 말까 계속 그러고 있어요. 근데 창이 자리를 많이 <laughs> 차지하는 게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해요. 좀 자리를 좀 덜 차지하면 좋은데, 이렇게 계속 제가 이제 뭐 가지고 있던 뭐 1세대 아가들 있잖아요. 1세대 아가들은 뭐 이렇게 자구 달고 그러면은 자구도 떼어서 단골 언니들한테 판매도 하고 했었는데, 요 아가는 제가 처음 키우는 아가예요. 그래서 귀하게 귀하게 키워야 돼요. 귀하게 귀하게 키워야 되니까 이렇게 너무 큰 화분 말고, 이 아가도 앨버트로스잖아요. 그래서 대형종이에요. 대형종이라서 이 아가도 여기다가 키워서 이제 자구를 달면은 또 나중에 커지면은 큰 데다가 옮겨줄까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아가는 제가 좀 마디게 키워볼까 하고 있잖아요. 흙을 많이 주지를 않았어요. 요거 지금 상토가 30% 밖에 안 들어가요. 보통 다른 아가들은 상토를 뭐 40%, 50% 더 주잖아요. 더 주는데 이 아가는 안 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아주 그냥 혼자서 얼굴 이쁘게 만들어서 쑥쑥 자라고 이렇게 <laughs> 잎끝이 이렇게 나오면서 안으로 꺾여서 나오잖아요. 요런 아가들이 귀한 아가예요. 잘 없어요. 이렇게 잎끝이 변이가 온 아가들이. 근데도 아, 16만 원이면 진짜 싸다 하고 데리고 온 거예요. 근데 요거를 모르시는 분들은 16만 원 너무 비싸요. 5,000원이면 사는 거 아닌가요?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요 앨버트로스는 그런 가격대의 아가들이 아니라는 거. 진짜 요즘은 가격이 너무 싸니까는 좋기는 진짜 좋아요.
막 이것저것 그냥 엄청나게 합식을 할 수가 있잖아요. 아주 풍성하게. 예전 같으면은 가격이 비싸서 그냥 딱 하나, 그것도 부들부들하고 심었는데 요즘은 가격이 싸니까 세상에 떡하니 큼직하게 하나 합식을 해도 부담이 없으니까 요즘 가격이 너무 좋아서 진짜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왜냐? 저도 좋거든요. 싸니까. 싸니까 겁나 심을 수 있잖아요. 진짜 요즘 유아가들은, 유아가는 분갈이를 안 해줄 수가 없는 아가예요. 아무래도 저 흙에서는, 농장 흙에서는 여름에 가기가 쉬운 아가라 유아가는 요렇게 여기다가 분갈이를 요렇게 해서 떡하니 키워볼까 싶어요. 그러면은 마감토를 하면은 끝나겠네요. 그럼 요거 손톱을 요 중립으로 마감토를 할게요. 요 아가는 요 공간도 많이 남고 아가 얼굴이 워낙에 큼직하잖아요. 큼직하니까는 여기다가 요렇게 중립으로 해도 너무 이쁠 거예요. 아이고 정말로 요 화분을 하얀색을 줬잖아요. 요 아가가 또 이렇게 물이 들면은 울긋불긋해질 거고, 화분을 그래서 일부러 하얀색을 줬는데 하얀색도 이쁘네요. 이렇게. 아이고, 화분이 넓으니까는 <laughs> 마감토도 많이 들어가요. <laughs> 마감토도 엄청나게 들어가고 있는데, 요런데 이렇게 흙이 보이지 않게 이렇게 마감토를 꼼꼼하게 올려주잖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물을 줘도 요 흙이 안 보이겠죠. 요렇게 이뻐요. 여기 앞에 먼저 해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쪽을, 그 다음에 뒤쪽을 해줄게요. 이렇게 뒤쪽에 마감토를 꼼꼼하게 올려주고요. 진짜 이 아가는 귀하게 키워야 돼요. 요즘 진짜 창들이 너무 싸니까, 싸서 진짜 최저가라서 요 창들 가격이 한 3년에 한 번씩은 널을 뛰는 것 같은, 주기가 한 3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3년 막 올라가요, 가격이. 그러면은 또 이제 한 3년 지나면은 이제 또 가질 만큼 다 가졌잖아요. 언니들이 가질 만큼 다 가지고 나잖아요. 그러면은 또 요 아가들이 가격이 똑 떨어져요. 그러다가 또 한 3년 있잖아요. 그러면은 또 가격이 또 널을 뛰어요. 근데 요 아가는 희한하게 완전히 바닥하고 천정을 오르락내리락 하는 아가들이 창 아가들인데, 이제 요즘 너무 싸고 애들이 이쁜 애들이 너무 많으니까는 요렇게 예전에 진짜 귀하디 귀해서 손도 못 대봤던 아가들 있잖아요. 그런 아가들, 이렇게 또 요즘은 또 하나씩 사볼까 요런 마음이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어요.
아, 진짜 마음에 쏙 들어요. 요 아가. 그냥 다른 아가들처럼 이름을 들어도 기억이 안 나는 아가들 있잖아요. 근데 창도 저는 이렇게 딱 나는 누구예요 하는 아가, 누가 봐도 얼굴을 알 수 있는 아가들 있잖아요. 그런 아가들이 좋아요. 근데 얘가 쟨지 쟤가 걘지 이름표가 없으면 모르는 아가들은 별로 제가 선호하지 않는 편인데, 요렇게 요 아가는 딱 특징이 요 잎끝이, 손끝이 딱 안으로 꺾여 있잖아요. 요런 아가들은 누가 봐도 앨버트로스라는 거를 알잖아요. 그러니까는 요런 아가들, 뭐 제이드 스타 아니면은 뭐 스텔라, 요런 아가들 딱 이제 얼굴 보고 요 아가 얼굴을 보면은 이름을 알 수 있는 아가들 있잖아요. 저는 요런 아가들을 좀 선호를 하는 편이거든요. 그렇지 않고 에본인지 마리안지 도대체 엄마가 니네 엄마가 누구니 물어봐도 모르겠는 아가들 있잖아요. 그런 아가들은 왠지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근데 딱 이렇게 나는 누구예요 하는 아가들은 너무 이뻐요. 요런 아가들은 좋아해요. <laughs> 이쁜 요 앨버트로스, 아이고 마음에 쏙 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마감토도 진짜 큼직한 거 올려서 꼼꼼하게 <laughs> 채워주고 있어요. 요 화분 딱 요 테두리만큼 마감토가 올라와야 이쁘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쁜 마감토도 해줬어요. 그럼 어디 한번 앞에서 얼굴을 볼까요? 어떤가요? 아이고 마음에 쏙 드는 요 아가 이렇게 마감토 좀 조금 더 꼼꼼하게 해줘 볼게요. 이 아가는 이 반쪽이 깨졌으니까 깨진 아가는 버리고 요 동글동글한 아가로 올려줄게요. 아유 정말 너무 이쁜 요 아가 어떡할 거예요. 이렇게 이뻐요. 아, 됐어요. 근데 오늘은 영상이 조금 짧아도 이해를 하세요. 요 아가 하나만 떡하니 해야 이쁘잖아요. 이 아가도 하고 저 아가도 하고 하면은 이 아가의 존재감이 흐려지니까 이 아가 오늘 이렇게 분갈이 잘 끝났어요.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이렇게 분갈이가 이쁘게 잘 됐는데요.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은 넓적해요. 넓적해서 화분은 딱 맞죠. 옆으로 넓적해서 그런 것 같아요. 보통은 창은 동그라미라서 이렇게 직사각이 어울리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 화분에 딱 너무 잘 어울리는 요 앨버트로스 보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